나는 이 두 가지를 갖춘 사람인가? 첫 번째는요, 고마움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필요입니다. 일 번 고마움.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여러 풍파를 겪다 보면 한 번씩 이제 되돌아봤을 때 고마운 사람들이 떠오릅니다. 근데 또 인간은 참 이기적이어서 그 사람을 계속 찾진 않아요. 이게 또 참 인간의 이기적인 속성인데 무슨 말이냐. 두 번째가 필요죠. 인간이 어떤 사람을 계속 연락하고 계속 만난다. 왜 그래요? 그 사람이 필요해서 그래요. 그 사람이 고맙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계속 연락하지 않습니다. 근데 필요한 사람은 좀 덜 고맙더라도 내가 계속 필요한 거야. 그러면 계속 또 찾아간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마음을 먹고 있거든요. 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사람이 될 거다. 그래서 계속해서 내가 성장할 거다. 근데 이왕이면 고마움도 줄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부투스쿨 구독자분들이 필요와 고마움, 어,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갖출 수 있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도 앞으로 계속해서 노력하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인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익, 손실 이런 걸 많이 생각을 하죠. 내가 이 자리에 나가서 시간을 얼마나 쓸 것이냐, 돈을 얼마나 쓸 것이냐, 또는 그 앞 단계에서 이 자리에 나갈 것이냐, 뭐 이 사람을 만날 것이냐, 많은 그런 것들을 계산을 하는데 적어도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약간은 손해보듯이 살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조금이라도 이득을 보려고 그러죠. 적어도 내가 손해는 안 보려고 하는데 상대방도 다 그걸 느낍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만 손해보듯이 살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당시 그 시점에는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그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평판이 남는다. 저 사람은 저런 거에 있어서는 자잘자잘하게 너무 계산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약간은 손해보듯이 사는 게 앞에만 봤을 때는 손해보는 것 같지만 길게 봤을 때는 전혀 그렇지 않더라. 그게 더 좋은 기회로 오고 더 큰 기회로 돌아온다. 부투스쿨 구독자분들이 이런 마인드로 좀 인생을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팅! 사십 대의 승부를 봐야 된다. 이제 이십 대 때 인생의 방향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삼십 대부터는 저걸 해야겠구나 라는 것만 결정할 수 있어도 됩니다. 이십 대에 성과 내기 쉽지 않아요. 그 다음에 삼십 대 때는 그렇게 정한 나의 방향으로 쭉 달려가는 거예요. 그걸 이제 전문성을 쌓는 거죠. 그럼 여기서는 이제 내가 뭘, 뭐 좋아하지? 뭐 잘하지? 이거 이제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이 사십 대인데 대한민국의 어떤 분야별 리더들은 오십 전후에 계십니다. 그러니까 육십이 넘어가면 어떤 사회적으로는 좀 내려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때 승부를 봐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은 길죠. 그래서 자산을 증식해갈 시간은 너무 많은데 그 단순히 어떤 경제 측면이 아니라 뭐 정체성, 어떤 사회에서의 어떤 입지, 어떤 급, 지위 이런 걸 생각했을 때는 사십 대가 너무도 중요하다. 그럼 당연히 그 앞 단계부터 하나하나 그 미션들을 잘 넘겨와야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부투스쿨의 모든 구독자분들의 건승을 바라면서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파이팅! 아무도 내 문제 해결에 관심이 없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살다 보면 저기서 알아서 해주겠지, 저 사람이 알아주겠지. 그게 뭐 세무사든 변호사든 직원이든 동료든 더 좁게는 뭐 친구든 가족이든. 그래서 인간은 기본적으로 본인의 이익에 충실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알아서 해주겠지 이렇게 하고 있다가 뒤통수 맞는 경우가 많아요. 잊으시면 안 돼요. 내 문제는 내가 제일 관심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그 얘기를 해야 돼요. 표현을 해야 되고 자꾸 어, 어떻게 보면 압박을 줘야 되고 자꾸 그걸 쪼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해야 된다. 세상에 그 누구도 나만큼 내 문제 해결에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명심해야 된다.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한다. 세상 그 누구도 나만큼 내 문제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없으니.
댓글들을 보거나 어떤 반응들을 보면 부동산은 끝났다, 그런 거에 약간 너무 또 맹목적으로 빠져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내 집 한 채는 필수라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싱글일 때는 내가 이게 그렇게 와닿지 않아요. 결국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십 대만 돼도요, 집을 볼 때 일 번으로 보는 게 뭔지 아세요? 학군이에요, 학군. 이십, 삼십 대 때 학군 보면서 이사 안 다니잖아요. 근데 사십 대만 돼도 아, 지금 여기면 학교 어디 가지? 여기 근처에 학원가가 좀 있나? 좀 클린한가? 뭐 이런 걸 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사십 대부터 어차피 겪어야 될 숙명 같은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그거를 조금 더 내가 남들보다 한 십 년 빨리, 오 년 빨리만 그걸 눈을 뜨고 준비할 수 있으면 그 인생은 조금 수월해집니다. 아, 돈이 없는데요? 집 언제 사요? 그것도 편견이에요. 돈이요, 계속 없으실 거예요. 사십 대 되면 돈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건 큰 착각이다. 그럼 뭐냐? 내가 그 시점에 내가 살 수 있는 집, 그거를 계속해서 파악하고 있으셔야 되고, 그게 갭이 붙었을 때, 대출 조건이 좋아서 이 시드가 적어졌을 때 과감히 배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집 한 채는 필수다. 그래야 가난해지지 않는다. 시그니엘, 나인원 한남, 아크로서울 포레스트, 피에이치 일이구, 그리고 최근에 에테르노 청담까지. 이게 다 뭐냐면 초고가 라인입니다. 대한민국 찐 부자들이 살고 있는. 그럼 가장 최근에 이제 입주를 한 에테르노 청담, 그럼 이게 총 이십구 가구인데 충격적인 게 이십구 가구 중에 집주인 연령대가 가장 높은 비율이 삼십 대입니다. 뭐 한 백이십억, 백오십억 해요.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대다수 삼십 대는 이삼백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우리 부투스쿨 구독자분들은 부자가 되시려는 분들이고 평균보다 더 열심히 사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돈에 대해서, 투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이고, 그래서 다른 한편에서는 이거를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너무 비교를 해서 어 뭔가 상대적인 박탈감이 오고 좌절이 온다. 그러면 그거를 좀 자제하시되, 내가 거기서 내 멘탈 관리가 잘 되고 오히려 이런 게 자극제가 된다고 하면 이런 쪽으로 더 열심히 알아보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 본인 당대에 쉽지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가겠다고 목표는 잡고 가야 됩니다. 나 자신의 급을 낮추지 말자. 계속해서 보면서 전진하자. 파이팅! 그러니까 우리가 걱정이란 걸 하고 사는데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걱정을 해서 걱정이 사라지나? 걱정이라는 게 좀 되게 불필요한 것 같다. 이거 의미 없는 것 같다. 이게 걱정이 우리를 괴롭히는데 생각에 뭔가 사로잡히고 뭔가 뭐 밤에 잠을 못 자게 한다던가 아니면 지금 하는 일에 뭔가 집중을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이 자체가 조금 무의미한 느낌이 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지금 내가 할 일을 할 일을 하자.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지금 내가 해야 될 것들을. 그럼 그거에 집중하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결과는 하늘에 맡기자. 계속 걱정하면서 우리가 못 하잖아요. 걱정하느라 막상 해야 할 일을 못 하니까 그냥 지금 내가 할 일을 하자. 우리가 또 인간이니까 그걸 안 하고 살 수는 없겠죠. 근데 그게 큰 의미가 없다. 크게 생산적으로 돌아올 일이 없다. 오히려 나를 갉아먹는다. 그냥 합시다. 그래서 내가 지금 할 일에 집중하면서 그냥 쭉 가자. 그 순간에 몰입하자. 파이팅! 세상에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는 마인드가 뭐냐면, 세상에는요 너무도 이상한 인간이 많다. 정말 별별 인간이 많아요. 그래서 강조드리는 게 나의 강한 힘이 있어야 돼요. 나를 지켜내야 됩니다. 인생이 단순히 자기 개발한다고 잘 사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특히나 뭐 투자 세계, 비즈니스 세계, 이거는 아예 정말 본인의 그 피 같은 돈을 걸고 싸우는 전쟁터이기 때문에 그냥 본인은 부자가 안 될 건데 그럼 가만히라도 있으면 되잖아요. 근데 저 사람이 부자가 되는 걸 못하게 하려는 또 희한한 인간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본인을 잘 지켜내야 돼요. 돌파를 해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와 맞는, 뜻이 맞는, 교류가 되는 단단한 어떤 네트워크를 또 한쪽에서는 구축해 나가셔야 되고, 어쨌거나 이 험난한 세상에서 나를 지켜내야 된다. 내 스스로가. 세상에는 너무도 이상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부투스쿨 구독자분들이 자기개발, 돈에 대한 공부도 중요하지만 더 큰 범위에서는 나와 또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강한 힘을 만들어 나간다. 그런 자세도 좀 강한 어떤 야수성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첫 번째는 건강입니다. 건강을 두 가지 측면으로 보는데 하나는 신체적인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정신적인 거. 뭐 갑자기 큰 병에 걸릴 확률은 낮습니다. 근데 이 정신적인 거를 조금 우리가 잘 케어를 해야 된다. 이걸 절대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일입니다. 일이라는 거는 돈을 버는 행위고 이게 곧 본인의 정체성이고 또 이게 어떤 사회에서 이제 관계를 맺는 역할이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의미를 품고 있다. 그 다음 삼 번은 돈, 비즈니스적인 측면 아니면 이제 투자 측면인 건데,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 가져오느냐, 그 돈을 잘 지켜서 어떻게 불리느냐, 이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우리가 성장을 해나가야 된다. 사 번은 가정, 결혼 이런 거고, 나중에 이제 그렇게 가정을 꾸리면 그것과 관련된 어떤 이제 자식들, 양가 부모들 그런 섹터가 있겠죠. 그 다음 다섯 번째는 공백, 여백. 일부러 전혀 상관없는 것도 해보는 거예요. 일부러 의도적으로 거기에 시간을 빼는 거죠. 당장 이 앞에 숫자만 계산하면 이걸 안 하게 되는데 이걸 함으로써 오는 또 긍정적 효과들이 있습니다. 뭔가 창의성이 더 생긴다던가 이렇게 내 앞에 하는 일들에 더 긍정적인 자극을 준다든가 영향을 준다든가. 자, 여하튼 이렇게 다섯 개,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고, 근데 이 번부터 오 번은 뭐 중요도 수는 아니에요. 이렇게 가셔도 좋고 이걸 이제 본인 스타일로 조금 응용을 하셔서 관리, 경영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뻔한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부자가요, 하루아침에 안 돼요. 수많은 장애물과 방해꾼과 좌절과 그게 오는데 그 모든 걸 이겨내려면 그 앞단에서 이거에 대한 정말 뼛속 깊은 결심이 있어야 된다. 부자 되기 싫은 사람 없습니다. 돈 더 벌고 싶지 않은 사람 없어요. 근데 부자가 진짜 되려고 결심한 사람은 생각보다 없어요. 그 또래 때 원래 해야 되는 것들, 뭐 친구들, 뭐 쇼핑, 뭐 여행, 술자리들 이런 것들을 뭐 다 재밌죠. 좋고. 근데 이것들을 다 하면서 부자가 될 수 없어요. 계속해서 시험 받으실 거예요. 계속해서 본인과의 어떤 타협의 과정이 있을 거고 무너지고 깨지는 과정이 있으실 건데 이 정상까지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궤도를 돌파를 해야 된다. 그래서 부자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다들 투자 관심 있고 많이들 뭐 공부하고 계시겠지만 이 시점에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자는 거예요. 나는 정말 부자가 되고자 하는 결심을 했는가? 파이팅! 이공이사 결혼비용 리포트라고 해서 하나 나온 게 있더라고요. 결혼비용인데 뭐 신혼집, 혼수, 예식장, 신혼여행, 예단, 예물, 스드메, 이바지, 답례품, 상견례 해가지고 저게 총 삼억 사백칠십사만 원이다. 집값 비중이 칠십구 퍼센트 거의 팔십 퍼센트 된다는 거죠. 저거를 뭐 어떤 의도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그만큼 부동산 가격이 비싸서 부담스럽다 뭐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투자하는 사람으로서 조금 다른 관점에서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예단, 예물 이런 거 해야 되나요? 저는 요즘 그런 생각을 하는데 결혼식을 하지 말까? 지인들 사전에 일일이 만나서 밥 먹으면서 청첩장 주고 어, 그거 너무 피곤할 것 같고 가족끼리 그냥 간단히 그냥 한번 소규모로 하고 아마 이거에 대해서 공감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 생각해요. 꼭 결혼을 우리가 그 인생의 한 번뿐이다. 이거에 자꾸 가스라이팅 돼가지고 지금 계속 그렇게 돈이 나가는 건데 한번 진지하게 우리가 고민을 해봅시다. 그 돈을 차라리 좋은 자산을 투자하는데 하나 더 쓰고 거기다가 어떤 흘리는 내 시간 에너지들을 그냥 그 둘이서 좀 행복하게 보내는데 쓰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파이팅! 자본주의를 살고 있는 우리의 숙명과도 같은 일입니다. 자산을 계속해서 불려가는 거. 마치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바위를 짊어지고 위로 올라가는 거다. 이 언덕이 있으면 바위를 계속 이렇게 짊어지고 올라가는 그 말인즉슨 언제든 이게 밑으로 굴러 떨어질 수 있습니다. 원금의 사이즈 자체가 커졌기 때문에 거기서 마이너스 나면 그 타격이 훨씬 더 크죠. 그래서 돈이 많아질수록 투자는 결코 쉬워지지 않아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나만의 평지를 만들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우리가 가는 건데 이게 고행이에요. 이 중간중간마다 땅을 다지고 좀 쉬어갈 공간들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투자를 살짝 쉰다든가 아니면 뭐 가족들을 위해 쓴다든가 한번 이렇게 거주지를 조금 올려준다든가 그런 것들을 해주면 나만의 평지를 다지는 효과를 만들면서 다시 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받는다는 거죠. 그리고 설령 떨어져도 이 밑에까지 떨어지지 않고 여기에 떨어지는 거다. 그래서 나만의 평지를 만드셔야 돼요. 어차피 투자는 평생 하실 거예요. 이거는 마라톤이기 때문에 장기전이고, 그래서 이 중간중간 본인만의 어떤 정서적이든 물질적인 스스로에 대한 보상이든 그런 걸 두셔야 롱런할 수 있다. 그 돈 아껴서 더 투자한다고 더 빨리 부자 되는 거 아니더라. 파이팅! 엠비티아이에서 제가 그 J거든요. 이 J가 계획형이잖아요. 저도 막 되게 철두철미하게 계획을 하는 스타일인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제가 강남에 건물을 살 때 이거는 제 계획이 아니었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되게 우연히 하게 됐던 거예요. 제 지인이 강남에 좋은 건물이 싸게 나왔는데 이거 같이 해볼래? 해서 그래 해보자 하고 그냥 일부를 넣으면서 우연히 시작됐고, 그걸 나중에 제가 그냥 지분을 다시 사오면서 백 퍼센트 제 소유권이 된 건데 이거는 우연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제부턴가 이 우연을 계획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월요일부터 뭐 일요일까지 아침부터 밤까지 나름의 플랜을 타다닥 짜는데 항상 일정 그 공백을 일부러 만든다는 거예요. 그냥 나와 전혀 관련 없을 것 같은 곳에도 가보고 크게 뭔가 계획하지 않은 모임에도 나가보고 갑작스런 뭔가 기회가 왔을 때 그걸 잡기 위해서라도 시간을 또 비워둔다. 이런 걸 좀 설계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인생에 우연이라는 요소가 개입이 되더라. 근데 내가 너무 빡빡하게 나의 스케줄을 만들어 놓으면 그게 들어올 틈이 없거든요. 근데 오히려 인생은 이런 데서 확 바뀌는 경우가 많더라. 그렇다고 우리가 이것 때문에 아예 계획 없이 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게 일정 부분은 여유를 두자. 거기서 내 인생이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 파이팅! 언제부턴가 가장 제 인생 설계에서 중점을 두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사람 리스크죠. 이게 되게 무섭습니다. 어렸을 때야 뭐 다양하게 만나죠. 현인들의 말씀도 있었던 것 같아요. 목수 친구도 두고 뭐 무슨 장사꾼 친구도 두고 부자 친구도 두고 뭐 그래라 라는 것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그건 이제 어렸을 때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한 삼십 대 중반 넘어가면서부터 본인만의 영역이 만들어지는데 그 이후부터는 이제 이거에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된다. 함부로 누군가를 내 인생에 들이면 진짜 인생 뭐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사람을 이제 가려서 만나셔야 된다. 이 사람이라는 게 가져오는 리스크, 이쪽에서는 또 어떤 기회, 그게 너무 크거든요. 그럼 결국 그 사람의 레퍼런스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유추하는 건 한계가 있지만 그래도 그 사람이 그동안 어떻게 살아온 게 보이면 앞으로의 어떤 행보에 대해서도 나름 어떤 신뢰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니까 그래서 절대 아무나 내 인생에 들이지 마시고요. 요 사람 리스크에 대해서 우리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아무튼 좋은 사람들을 곁에 두시고요. 파이팅! 저는 인생을 잘 살고 싶어서 성공적으로 잘 보내고 싶어서 평상시에도 많은 고민도 하고 또 저보다 이제 앞선 선배들의 어떤 책이나 얘기들을 들으면서 좀 미리 그려보는 기회들을 많이 만들곤 하는데 두 번의 인생, 우리가 앞으로 이런 인생을 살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나서 십 대부터 지금 평균 수명에서 한 팔십 대, 오래 살면 구십 대까지 이렇게 갈 건데 우리 선배분들, 뭐 부모님들의 그걸 보면 오십을 전후로 퇴직을 하셔서 칠십까지 프랜차이즈 한, 한두 번 도전하고 거기서 엄청 고생하고 이후에 좀 소일거리 하다가 이 칠십이 되면 완전 은퇴하는, 그리고 나머지 십 년 동안 좀 아프다가 생을 마감하는 그 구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앞선 요 오십을 전까지를 첫 번째 인생, 그리고 오십부터 요 뒤에를 두 번째 인생, 요 개념을 갖고 살아야 된다. 지금 우리가 써먹은 지식들이 이 이후에는 다 필요 없어질 거다.
기존의 이것과는 또 다른, 여기서 새로운 인생이 기다리고 있을 거다. 그리고 이 근간을 이루고 있는 건 결국 돈에 대한 지식입니다. 이거는 이때부터 차근차근 만들어 나가면 이때는 생계를 위해서 일하지 않을 수 있다. 나의 자아 실현과 기쁨과 만족을 위해 일할 수 있다. 파이팅! 부동산적으로도 그렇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조금이라도 더 좋은 동네에 가서 살려고 해야 한다. 부동산이 왜 비싸냐면요, 넓은 집이어서 비싼 게 결코 아니에요. 그 지역을 산다는 게 깔려있는 거거든요. 저는 단연코 말씀드리는데, 내가 사는 지역이 내가 누구와 어울리는지가 나를 만든다. 단순히 그 아파트 내부가 어떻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거기 살고 있는 입주민들이 누구냐, 그냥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는 사람, 커뮤니티 센터, 뭐 거기 운동하면서 애기들 통학시키면서 만나는 사람들, 그런 게 중요한 거예요. 특히나 젊을 때일수록 내가 사는 집은 조금 좁아도 괜찮아요. 근데 내가 살 수 있는 선에서 가장 좋은 지역에 살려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방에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한 번은 서울을 오셨으면 좋겠고요. 서울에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한 번은 요 강남을 중심으로 한 핵심지에 독립을 한 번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느 순간은 내려놓겠지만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까지는 계속해서 조금이라도 더 나은 곳으로 이사를 가려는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다. 내가 부자가 돼서 어디에 가서 산다, 이 느낌보다는 내가 조금이라도 더 나은 곳에 가려고 이사를 하고 옮기다 보니 내 삶이 나아지는 것도 있다. 파이팅! 자, 자본주의를 사는 우리가 두 가지 활동을 합니다. 하나, 생산. 둘, 소비. 부자가 되려면 생산을 해야 돼요? 소비를 해야 돼요? 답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루 이십사 시간이고 여덟 시간 정도를 어떤 수면 관련된 것에 할애한다고 했을 때 열여섯 시간이 남는데, 이 열여섯 시간을 얼마나 온전히 잘 활용하느냐에 내가 얼마나 더 잘 살 수 있는지가 결정이 나는데, 이 열여섯 시간을 소비에다 쓰느냐 생산에다 쓰느냐, 이왕이면 이 열여섯 시간을 생산에 많이 쓰면 쓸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그 자체가 곧 행복일 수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한 번씩 영상을 찍고 뭔가 강의를 하고 교육을 하고 전 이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생산 활동 최대한 거기서 아웃풋을 뽑아낼 수 있으면 그게 베스트다. 그래서 우리 부투스쿨 구독자분들이 부자 되려면 생산해야 됩니다. 소비 행위를 한다고 행복한 게 아닐 수 있다. 생산 자체가 곧 선순환을 가져올 수 있도록 저는 그 비중을 최대한 높이려고 하고, 그 생산 활동 하는 데 있어서도 그게 곧 내 행복인 걸로 만들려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자, 곰곰이 생각해보자는 거예요. 나는 생산에 많은 시간을 쏟고 있느냐, 소비에 많은 시간을 쏟고 있느냐. 부자 되려면 여기다 써야 된다. 파이팅! 살면서 중요한 마인드가 하나 있는데, 들아 <laughs> 약간 이런 마인드 품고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기가 죽죠, 살면서. 근데 기가 죽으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위로 갈수록 잘난 사람들이 있잖아요. 투자도 마찬가지고 뭐 비즈니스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본인 업에 있어서도. 근데 그때 이제 떨리고 자꾸 기가 죽고 내가 작아지고 자존감이 떨어지고 이런 경우를 많이 겪으실 텐데, 이런 마음을 품으세요. 어, 나 결코 뒤지지 않는다. 내가 짱이다. 이런 마인드가 필요해요. 엄청 대단해 보이는 사람도 막상 옆에서 보면, 가까이서 보면 특별히 다를 거 없더라. 너무 막 뭔가 범접할 수 없을 것 같고 어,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존이죠, 자존. 내가 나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으면 인생 못 바꿉니다. 그 막 그런 분들 있죠. 자기 자신을 오히려 막 학대하고 낮춰보고, 전혀 그러실 필요가 없다. 파이팅! 건물주가 되실 수 있는 비결을 말씀드릴게요. 농담이 아닙니다. 걸으세요. 머릿속이 복잡할 때 또는 감정적으로 처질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저도 당연히 인간이니까 그런 감정들이 들 때가 있죠. 그럴 때마다 저는 나가서 걸었어요. 그냥 계속 걷습니다. 그렇게 몸을 움직이면 정신과 감정에 영향을 끼친다. 그렇게 걷다 보면 내 기분이 좋아지고 에너지, 활력이 올라오고 나의 고민거리가 좀 가벼워진다. 그러면서 이게 곧 부동산적으로는 이게 뭐예요? 임장이에요, 임장. 현장 답사. 부동산 어떻게 할 건데요?
온라인으로만 해요? 보러 다녀야죠. 아, 여기는 이 건물이 들어왔네? 여긴 지금 이게 생겼네? 그게 곧 또 임장이에요. 정말 농담이 아니고 저는 이게 가장 큰 비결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또 내 몸매 관리도 되고 자존감도 올라가고. 그래서 우리 부투스쿨 구독자분들이 건물주가 되고 싶다, 내가 조금이라도 더 잘 살고 싶다고 하면 걷는 걸 좀 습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인생이 놀랍게 변하는 효과를 경험을 하실 거다. 절대 가볍게 볼 일이 아니다. 일단 나가세요. 파이팅! 부자는 소수죠. 다수가 아닙니다. 그리고 어쨌거나 돈이 많은 게 부자예요. 그러니까 부자가 된다는 건 남들과 달라진다는 거예요. 달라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사는 거 자체를 남들과 다르게 살아야 된다. 그럼 대다수가 안 사는 방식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통찰이고 본질이거든요. 남들이 대부분 어떻게 살아요? 대부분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하죠. 그럼 부자가 되려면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취업이 아니라 사업을 해야 되는 거고, 남들이 지금 투자할 때가 아니라고 할 때 투자할 수 있어야 되고요. 다 투자하려고 하면 나는 외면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부자가 되려는 그 행위는 되게 이해가 안 되는 거고 웃음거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남들이 옳지 않다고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순간에는. 그래서 우리가 너무 무리하게 살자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부투스쿨 구독자분들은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삶을 사시려고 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대다수는 이런 영상을 안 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리스크, 리스크를 taking하려는 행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파이팅!